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한 줄씩 내릴게요. 그럼 천천히 제자리로 와서 똑같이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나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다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한 줄씩 바로 이 시간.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네, 이 시간에는 어, 우리 친구들 너무 찬양 아까 열심히 잘해줘서 너무너무 잘했어요. 그리고 어, 그 비디오를 켜지 않은 학생들 있으면 우리 로운이, 수환이, 가람이 우리 예쁜 얼굴, 멋있는 얼굴 좀 보여주세요. 그쵸? 수환이, 서진아, 가람이, 가람이. 네, 선생님들도 혹시 급한 사정 아니면 이걸 좀 비디오를 켜주세요. 네, 아이들이 선생님 얼굴 다 보고 싶어 해요. <laughs> 네, 병우야?
No, no, no.
어. 병우야, 수환아, 비디오 켜주세요.
네. 이 시간에는 우리 김하연 학생이 오늘 예배를 위해서 대표 기도해 주겠습니다. 네, 자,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이제 대표 기도할 거예요. 친구가, 우리 하연이 언니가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를 위해서 대표 기도해 줄 거예요. 자, 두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자, 기도할 준비 됐죠? 네, 하연이 기도해 주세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 유년부와 함께 모여 영상 예배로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혹시나 우리가 잘못했던 일들 있다면 회개해 주시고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아직은 이 세상이 코로나로 혼란스러운 상황에 있지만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고쳐주시고 잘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어서 빨리 교회에 나가 자, 자유롭게 예배드릴 수 있는 안전한 세상이 다시 돌아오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가 집에 있을 때나 학교에 있을 때나 학원에 있을 때나 어디, 어디에 있든지 항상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세요. 그리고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 항상 하나님 기억하고 생각하며 살게 해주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 전해주시는 전도사님께 성령의 힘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귀한 말씀 우리도 열심히 잘 듣고 따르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하연이 너무 기도 잘해 주셨습니다. 네.
근데 몰랐는데 모르겠다.
네. 다시 화면 공유할게요.
이거 삐소리 뭐예요?
잠깐만요. 부장님, 이거 무슨 소리예요? 네, 들려요.
저희 아파트에 현충일이어서 올리는 거예요.
애들이 무슨 소리냐고 물어.
현충일이요.
아, 네, 오늘 현충일이라서 이거 묵념하라고 그런 건가요? 아, 이 묵념하는 시간인가 봐요. 조금만 기다려줘요. 어, 시끄러운데 가서 예배 드리고, 알았지? 네? 일 분 남았어요? 아, 일 분 동안만.
됐어요.
아, 이제 꺼졌어요. 일 분 동안만 하는 거래. 아이고, 병호는 이거 저기 뭐야, 노트로 귀 막았어요. <laughs> 병호야, 이제, 이제 다 꺼졌어요. 안 해도 돼요. <laughs> 귀여워요. 아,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알아요? 현충일이에요.
현충일이요. 현충일.
음, 유월 육일 현충일. 현충일이 무슨 날이래요?
아이고, 우리 친구들이 현충일은 아는데 현충일이 무슨 날인 걸 모르구나. 알았어요.
몰라요.
<laughs> 좀 이따 알려줄게요. 자, 이제
전쟁터에서 죽은 사람 존경하는 날이요.
오! <laughs> 어, 죽은 사람이라고 죽은 분이라고 그래야 되나? 네, 알겠어요. 자, 친구들 한번 봐봐요. 오늘 말씀이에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하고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돌아간 사람이라고 하니까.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자, 오늘의 설교 제목이에요. 이 세상을 돌보아요. 자, 어떻게 돌보아야 하는 건지 우리 친구들 한번 잘 들어보세요. 짜잔, 친구들. 위에 사진에 소녀를, 소녀가 누구인지 아는 사람 혹시 있나요?
누구인가?
누구일까요? 자, 누구일까요?
누가 나의
이름은 그레타 툰베리예요. 그레타 툰베리라고 그러고 스웨덴이란 나라의 사람이에요. 그리고 현재 어, 알아요.
알아요.
네, 현재 열여덟 살 언니예요. 이, 이분은 청소년 환경운동가예요. 잠깐만요. 자, 환경운동가가 좀 어려운 말이에요. 우리 친구들에게는.
환경운동가가 지구 환경을 지키는 위해 노력하는 사람.
네, 이 환경운동가는 지구의 환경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을 말해요. 자, 툰베리는 열다섯 살 때, 우리 친구들보다 조금 더 언니의 나이인 거예요. 그쵸? 조금 더 위의 나이인데 이 기후변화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되었어요. 기후변화로 인해 지구의 환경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도 알게 되어서 이 스웨덴 국회의사당 앞에서 기후를 위한 등교 거부 이 피켓을 들고 어, 기후변화가 얼마나 심각한지 알리기 위해서 일 인 시위를 벌이기도 했어요. 어, 또 여기 봐요. 어, 유엔 기후행동 정상회의에서 연설도 했어요. 이 열다섯 살 그, 그 뭐라 그러죠? 사실 꼬마라고 볼 수도 있는 이 어린 학, 여자아이가 그렇게 한 거예요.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는 세계 최연소 노벨 평화상 후보에 선정되기도 했어요.
자연과 환경을 지키려는 이 툰베리의 용기 있는 행동들은 사실 어른들도 하기 쉬운 게 아니에요. 오늘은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툰베리처럼 지구를 지키고 싶어하는 이야기예요. 자, 친구들, 태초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육 일 동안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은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첫째 날이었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그러자 깜깜한 어둠을 환하게 밝히는 빛이 생겨났어요. 빛은 낮이 되었고 어둠은 저녁이 되었어요. 둘째 날이었어요. 물 한가운데 둥근 공간이 생겨 둘로 나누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넓은 하늘이 생겨났어요. 셋째 날이 있어요. 하늘 아래의 물은 한 곳으로 모이고 땅은 드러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바다와 땅이 생겨났어요. 땅은 풀과 씨를 맺는 식물과 열매를 맺는 온갖 과일나무를 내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풀과 식물과 과일나무가 종류대로 생겨났어요. 넷째 날이었어요. 하늘에 빛들이 있어 낮과 밤을 나누고 계절과 날과 해를 구별하여라. 그리고 땅을 비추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해와 달과 별들이 만들어졌어요. 다섯째 날이 있어요. 물은 움직이는 생물을 많이 내어라. 새들은 땅 위에 하늘을 날아다녀라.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바다에는 알록달록 물고기가 와 많은 생물이 생겨났어요. 또 하늘에는 날개를 활짝 펼친 새들이 생겨났어요. 여섯째 날이었어요. 땅은 온갖 생물을 내어라. 음, 잠깐만요. 어, 가축과 기어다니는 것과 들짐승은 각기 종류에 따라 내어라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크고 작은 동물들로 가득 차게 되었어요. 말씀으로 모든 것을 만드신 후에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을 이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을 한번 보세요. 길가에 작은 꽃 한 송이, 또 하늘을 나는 새 한 마리도 아름다워요. 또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 한 마리도, 또 물고기도 모두 아름다워요. 또 온 하늘을 가득 채운 따뜻한 햇빛도, 밤이 되면 반짝이는 달과 별도 아름다워요. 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담긴 손길로 만들어진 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도 모두 아름다워요. 아름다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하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창조된 이 세상을 보시고 아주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보기에 정말 정말 좋구나. 이 말은 마치 엄마 아빠가 사랑하는 자녀를 보고 한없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온 세상이 만들어진 것들을 보고 아주 크게 기뻐하셨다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 유년부 친구들을 보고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보기에 정말 정말 좋아요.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나의 걸작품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 친구들을 아주 소중하게 생각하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에게 이렇게 또 말씀하세요. 자녀를 많이 낳고 번성하여 땅을 채워라. 땅을 정복하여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이 자녀, 나중에 커서 자녀를 많이 낳고 번성하기를 원하세요. 또 생명을 가진 이 생명체들이 아주 건강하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이 생명을 아주 소중하게 생각하시기 때문이에요. 자, 친구들, 우리 하나님은 이 사람에게 또 말씀하세요. 모든 살아있는 생물들을 다스려라. 이 말씀은, 이 다스리라는 말씀은 왕이 하인들을 다스리듯이 마음대로 사용하라는 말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사람들 마음대로 하라고 또 사람들에게 이 세상을 맡기신 것일까요? 아니에요. 이 다스리다는 말은 돌보다 또 봉사하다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에게 창조하신 모든 세상을 맡기셨어요. 그리고 돌보고 그들을 잘 가꾸라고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사랑하는 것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것과 같은 마음으로 돌보라는 마음이에요. 자, 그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을 사람들이 잘 다스리고 있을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으아! 아우, 아프다. 아파. 엉엉엉엉, 도와주세요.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일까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 여기저기서 아파하는 소리예요. 하늘을 자유롭게 날아다녀야 할 새들은 자동차와 공장에서 뿜어대는 연기 때문에 숨을 제대로 쉬기 힘들어해요. 또 자유롭게 헤엄치며 살아야 할 물고기와 바다 생물들은 쓰레기를 먹이인 줄 알고 먹는 바람에 아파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버린 플라스틱이 몸을 찌르고 휘감아서 죽어가고 있어요. 또 땅속 깊이 뿌리내리고 살아야 할 풀과 꽃, 나무들이 쓰레기 때문에 죽어가요. 사람들은 집과 도로를 만들기 위해 많은 나무들을 잘라내요. 그래서 나무들이 많이 없어져 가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에서 자유롭게 뛰어놀아야 할 동물들은 살 곳을 잃어가고 있어요. 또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기후가 안 좋게 변하고 있어요. 사람들의 욕심과 생명을 함부로 대하는 것 때문에 이 세상이 아파하고 있어요. 또 죽어가고 있어요. 이런 세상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떨까요? 우리 친구들, 생명을 소중히 여기시는 하나님은 이 세상을 보시면서 마음 아파하실 거예요. 하나님은 툰베리와 같은 사람들이 많아져서 이 세상을 잘 지키고 돌보기를 원하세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사랑하는 것과 같은 마음으로 또 하나님께서 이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것과 같은 마음으로 이 세상에 있는 자연과 동물들을 잘 돌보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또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을 아주 소중히 여기는 마음으로 사람들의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래요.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 어, 오늘 하나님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하, 집에서 또 학교에서 할 수 있는 일들 한 가지를 이 자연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또 이 지구를 아끼는 마음으로 또 해볼 수 있기를 바래요. 자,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 또 기도하겠습니다. 자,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예수님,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이 많이 아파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들을 우리가 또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우리의 비뚤어진 생각과 마음을 용서해 주세요. 아파하는 이 세상을 회복시키고 살리는 일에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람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살리는 일에 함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 마치겠습니다. 자, 다시 우리 친구들 화면 보면서 전도사님 따라서 같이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오늘 예배는 다 드렸고요. 우리 주영 선생님,
아, 언, 성우님 그 시험 때문에 오늘 네.
사모님께서 광고. 아, 네네네. 그러면은 오늘 그 영상, 생일 영상은 누가 틀어주시나요?
아, 제가 칠게요. 네.
네네. 그러면 오늘은 유월달 생일인 친구와 친구보다 선생님들이 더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서 우리 친구들, 어, 선생님들과 또 우리 친구들, 생일인 친구들을 또 축복해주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틀어주세요.
잘 보이나요?
네, 보여요.
네.
아직 소리, 아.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